안녕하세요. 간호관리학 수업 오늘 처음으로 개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오늘 OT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이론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원래 뭐 제 소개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재작년에 위즈에서 수업 들었었던 분 계셨는가요? 안 계세요? 제가 원래는 이제 위즈에서 강의를 하다가 위즈 학원이 지금 현재는 폐업을 했잖아요. 폐업을 했고 작년부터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위즈에서 쭉 있다가 작년부터 와서 지금 원래 이제 계속 개강을 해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뭐 대구에서 학교 학사, 석사, 박사 해서 대구에서 이제 대학 교수로 있다가 현재로 대학 이제 지금 학원 강의를 한 지가 벌써 몇 년째고 4년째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 스케줄은 지금 오늘 이제 이론 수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한 4개월 정도 이론 수업을 할 겁니다. 이론 수업 4개월 정도 하고 이론 수업이 끝나고 나면 기출 문제 풀이하고 단원 문풀 쭉 이어서 이제 연달아서 문제 풀이를 할 건데, 이론 수업을 사실 이제 오늘 보면 책이 엄청나게 두껍잖아요. 이거를 이론을 한번 다 돌린다고 해서 여러분이 다 이게 이론을 다 머릿속에 들어가냐, 사실 그건 아닙니다. 힘들어요. 여러분이 뭐 이 과목만 배운 건 아니잖아요. 5과목 다 배워야 되는데 이 두꺼운 책을 이론을 한 바퀴 돈다고 해서 내가 다 머릿속에 정리가 된다, 사실 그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기출문풀을 들으면서 기출문풀은 역대 이때까지 이제 출제됐던 것들 다 문제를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보고 내가 배웠던 이론들을 한 번 더 개념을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출문풀 수업을 들어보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자주 나오는구나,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구나, 이거를 풀어보면서 경향을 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중요하고 이건 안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경향을 좀 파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론을 한 번 더 정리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단어 문풀 쭉 이어서 할 건데, 이제 기출문풀을 완벽하게 내가 숙지를 다 했다 그러면은 한 85점 정도는 맞을 수 있어요. 80에서 완벽하게 숙지를 다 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빈출되는 자주 출제됐던 문제들을 내가 완벽하게 숙지를 해서 경향을 다 파악을 했을 때 그때는 한 80에서 85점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근데 이제 관리 같은 경우는 80에서 85점 갖고는 합격은 안 돼요. 합격은 안 되니까 그거 갖고는 이제 완벽하게 내가 대비를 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단원 문풀이라는 거는 단원별로 이 기출되지 않았던 문제들을 이제 기출 경향하고 비슷하게 하긴 하지만 기출되지 않았던 문제들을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을 다 풀어보는 시간을 단원 문풀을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한 85점 정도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한 뭐 95점까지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10점 때문에 이걸 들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10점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풀이를 해야, 그래야 그나마 좀 이론이 좀 정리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시험이 6월이잖아요. 뭐 아직 날짜는 잘 모르겠지만 문제풀이를 한번 하고 난 뒤에 이제 여기 핵심 요약이라고 원래 했는데 파이널 특강으로 여기 이제 이름이 바뀌었던데, 핵심 요약이라고 해서 중요한 것들만 추려가지고 아주 얇은 책으로 요약을 쭉 한번 해가지고 한 번 더 이제 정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험을 앞두고 이제 한 번 더 중요한 것들만 요약을 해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수업을 해보니까 이 강의만 듣는 학생이 엄청 많았어요. 이 상품이 사실 제일 많이 팔렸거든요. 근데 요것만 듣고 나는 합격할 수 있을 거야. 보통은 재수합니다. 그러면 다 떨어지고 다시 와요. 요것만 듣고 합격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이런 처음에 초시생들이 좀 실수하는 부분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몰라요. 방법을 모르고 방향을 못 잡고 헤매면서 뭐 어디서 유튜브에서 이제 뭐 단기 합격생 뭐 이런 거 이제 후기는 엄청 많이 봐요. 또 그거 보고 나도 이것만 듣고 합격할 수 있겠지? 절대 그럴 수가 없다. 여러분 이제 이론을 배워보면 이거 가지고는 합격이 안 된다는 거를 한번 이제 쭉 전과정을 들어보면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모의문풀은 이제 모의고사를 계속 이제 시험 치는 연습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계속 풀어보면서 그러면서 자기 점수를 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쳤을 때 내가 이제 몇 점 정도 지금 나오는구나, 내 지금 현 상태도 좀 파악을 하고 시험 치는 것 자체를 연습하는 요런 게 모의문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걸 또 한 달 과정 시험 직전까지 이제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중간에 그룹 스터디를 하는데 그룹 스터디를 제가 이제 위즈에 있을 때 23년도부터 처음으로 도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학원에도 이런 그룹 스터디라는 프로그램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으로 도입을 해가지고 했는데 처음에 23년도 했을 때 이제 40명 정도 저희가 했었거든요. 그때 위즈 같은 경우 서울시 간호직 공무원 학생이 워낙 많은 학원이었기 때문에 이제 많이 와서 이제 40명 정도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서울시 간호직 공무원이 23년도에 5명 최종 합격했는데 그 중에 이제 3명이 다 스터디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터디 하니까 이제 합격이 많이 해요. 여기서 자꾸 합격생이 나오니까 솔직히 제 입장에서 이게 너무 힘든데 이제 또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드는데 뭐 합격생이 많이 나오니까 또 안 할 수 없어가지고 작년에도 했거든요. 아, 올해죠. 올해 시험 대비해서 했거든요. 올해도 5명 중에 이제 2명이 지금 필합돼 있거든요. 이게 서울시하고 경기도하고 이제 합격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사실 합격 가능성 전혀 없는 학생이었는데 스터디하고는 바로 이제 관리 100점 나와서 이번에 합격 가능성 이제 있는 걸로 연락이 왔고, 한 명은 지금 이제 면접 준비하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면은 이제 솔직히 합격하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엄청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중도 탈락자도 생기고 막 그런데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 600문제를 풀게 합니다. 이 태어나서 여러분 600문제를 하루 만에 다 풀어본다 이런 경험을 인생에서 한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면서 막 눈에 독이 막 품고 이제 막 <laughs> 부들부들 떨면서 막 치는데, 근데 이제 한번 해보면 옆에서 다들 열심히 하니까 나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600문제 풀면서 내가 모르는 거를 틀릴 수밖에 없어요. 600문제 해보면 이 책에 있는 내용이 다 문제로 풀게 되니까 내가 뭘 몰랐구나, 좀 어설프게 내가 보고 넘어갔구나, 이거는 반드시 틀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가 뭐가 부족한지 알고 그거를 채워서 공부를 하니까 여기서 합격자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아마 뭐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예, 뭐 아직은 계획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뷰 테스트 책을 사셨죠? 자, 오늘 이론서가 나와가지고 이론서 이거 요거 교과서 사셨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리뷰 테스트 요거는 이제 오늘 수업을 한다 그러면 집에 가서 오늘 수업을 이제 여러분 다 들었어요. 그러면 하루에 이제 4시간 수업을 하잖아요. 4시간 수업하면 진도 나가는 분량이 엄청나거든요. 다 머릿속에 외우긴 힘들어요. 그래서 혼자 복습하기에 좋도록 이제 이 책을 같이 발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은 24시간 이내에 내 머릿속에 이론이 좀 남아있을 때 이거를 풀어서 머릿속에 완전히 정리해서 각인하는 걸로 그렇게 좀 약속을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학생도 있어요. 이론 여기 와서 4시간 수업 들었어요. 집에 가면 뻗어요. 아, 힘들어. 오늘 나 수업 학원 가서 열심히 수업 들었으니까 나 오늘 많이 했어. 열심히 했어. 이러면서 집에 가서 이거는 이제 던져놓고 뭐 그 다음에 또 이제 내일 또 수업 있고 뭐 다른 과목 또 수업이 계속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계속 밀려요. 그럼 한 일주일 뒤에 이제 그 다음 수업 들어오기 전에 뭐 내가 풀었네 안 풀었나 또 계속 검사하고 확인하고 이러니까 아 풀어야지 하면서 보면 그때 되면 머릿속에 다 날아가고 이거 풀려고 하면은 다 틀리거든요. 뭐 하나도 이제 맞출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복습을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 오늘 수업하고 24시간 안에 하기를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야 내 머릿속에 남아있을 때 정리를 해야 복습의 의미가 있고 내 머릿속에 남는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최대는 48시간 이내는 무조건 하세요. 근데 이게 3일, 4일 지나가서 일주일 뒤에 한다? 그러면 솔직히 독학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럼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없고 문제 풀려고 하면은 답이 막 막혀요. 그럼 아 어떡하지? 막 이러다 보면 계속 미루거든요. 그럼 미루다 미루다 보면 나중에 이거 막 이제 너무 많이 밀렸으니까 버거워서 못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절대 도움이 안 된다. 아시겠죠? 48시간 이내는 무조건 다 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인강 학생들도 듣고 있지만 이거 꼭 24시간 이내 푸시고, 이 실강 학생들은 다음 주에 오면 이거 이제 풀었니 안 풀었니 제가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막 검사하고 막 이래 하거든요. 그래서 안 풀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풀고 복습을 꼭 하세요. 요거 이제 리뷰 테스트 문제 한번 풀어보면 정신 번쩍 들 겁니다. 내가 이론 다 들었고 오늘 열심히 들었고 줄 그었고 책 보면 아 내가 다 아는 내용 이렇게 생각하지만 막상 풀어보면은 정신 번쩍 들 거예요. 내가 풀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이런 생각 들 겁니다. 그래서 막 틀려요. 그래봐야지 정신 차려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 모르는구나 저거 모르는구나 그래야지 제대로 이제 공부하게 되니까 꼭 풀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뭐 그 공무원 인기가 많이 뭐 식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MZ들은 뭐 공무원 뭐 의원 면직하면서 이런 거 유튜브 많이 올라오고 하는데 공무원 요새는 MZ들 인기 없다 뭐 이러하지만 뭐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하고 싶은 사람 아직 많아요. 그 올해죠. 24년도 올해에 이제 간호직 공무원이 수원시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49. 거의 50대 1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학원이 이제 경기도 학생이 좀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가지고 왔는데 올해 시험의 경쟁률 보면 뭐 양주시도 뭐 37대 1, 뭐 구리시 33대 1 뭐 이래요. 좀 많이 낮은 데가 가평군 6대 1 뭐 이런데 좀 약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좀 선호한 지역이 있고 선호하지 않는 지역이 있는데 선호하는 지역일수록 경쟁률이 좀 편차가 많이 크고 합격선도 여기에 따라서 좀 많이 좀 차이가 나긴 합니다.
그래서 간호직 공무원 같은 경우는 뭐 아무리 뭐 MZ들 공무원 뭐 이렇게 요새는 인기 없다 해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이만큼 열심히 해야 하고 싶은 사람 아직 많고 열심히 해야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다. 아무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예측을 해보건대 지금 저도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현재 이제 대학에서 초빙 교수로 강의하면서 이제 학원 강의도 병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가 의료 대란이 지금 심각하잖아요. 이게 좀 사실 또 장기화되고 있고 뭐 전문의 배출 안 되면서 간호법하고 지금 엄청나게 이제 문제가 많아요, 병원에. 그러면서 지금 4학년들이 제일 좀 불쌍한 학년이에요. 지금 제가 4학년 지도해보니까 취업이 안 돼, 취업이. 아예 공고가 안 나니까 빅5 병원 준비한다고 토익 공부하고 나름 학점 관리하면서 열심히 했던 애들 진짜 막 불쌍해졌어요. 갈 데가 없어요. 공고가 안 나니까. 그렇고 지금 작년에 내가 졸업시킨 학생들 걔들 지금 다 뭐 빅5 병원 합격했다고 서울대병원 합격했어요. 좋아가지고 막 난리 났는데 이거 무한대기 됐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거의 뭐 합격 사실상 합격 취소인데 합격 취소라고 대놓고 말은 못하고 뭐 언제 웨이팅이 언제 부를지 모른다 사실 이런 상태고, 지금 근무하고 있는 사람도 지금 이제 무급 휴직을 줬다가 아예 뭐 권고사직까지 지금 가고 있는 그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쯤 되면은 지금 4학년들이 진짜 취업이 안 되고 내년에 졸업을 하게 되면 이건 그러면 사실은 갈 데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 의대, 이 간호대 증원 엄청나게 많이 해놓은 거 아시죠? 전국의 간호대 증원을 정말 많이 해놨기 때문에 그 많은 학생들이 갈 데가 없어요, 병원에. 그럼 결국 여기 몰릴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원래 빨리 이제 합격을 해서 가야지, 이게 의료대란이 길어질수록 경쟁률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좀 이제 예측을 해보건대 뭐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4학년들 그걸 지금 졸업해서 웨이팅하고 있는 학생들 지금 다 갈 데 없는 상황이라서 그러면 어디 가겠어요? 사실 뭐 여기 말고는 간호사 면허 있는데 어디 가겠습니까? 예, 그래서 빨리빨리 합격해서 가야지 경쟁률 더 높아지면 더 힘들어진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지금 불취업을 넘어서 용암 취업이다. 지금 뭐 다 대기자 엄청나게 많고 지금 졸업했는 학생들도 지금 웨이팅 하다가 도저히 이거 답 없다 싶으면 결국에는 일로 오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합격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공무원 강의를 계속 하면서 좀 느낀 바가 있는데 뭐 이게 여기 내가 지금 이거 말고는 길이 없다라는 그런 이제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런 마음이 없으면 중간에 이렇게 막 이런 이탈한 학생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원비 100만 원 내놓고 중간에 막 이렇게 마음 못 잡고 그런 학생도 있어요. 그러면 남들은 다 미친 듯이 달려드는 공부해서 이렇게 합격하기도 힘든데 막 중간에 막 좀 이렇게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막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학생도 있거든요. 학원 열심히 안 나왔다가 모의고사 또 시험 막 쳐보고 점수 안 나오면 또 한 주 안 나왔다가 또 막 방황 좀 했다 그다음 좀 이러면 솔직히 힘들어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오직 이 길밖에 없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내가 벼랑 끝에 서 있고 나는 이거밖에 없다, 나 무조건 내년에 합격할 거다, 이런 마음으로 완전히 달라들어야지 이게 합격이 되지, 그렇게 만만한 시험 절대 아니고 공무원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 여기밖에 없다 목표를 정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함께 달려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모의고사 성적 떨어지면 약간 이제 이런 학생들 어떤 학생들이냐면 나이가 어린 학생들. 그러니까 이제 그 병원 졸업을 하고 병원에 임상 가서 대학병원에서 한 3년 뒤어 보면은 이제 간호직 공무원으로 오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나이가 여기 학생들 중에 뭐 27, 8, 뭐 30 초반 요때가 사실 좀 제일 학생들이 구성이 많은데 뭐 35까지 그때가 좀 제일 많긴 합니다. 근데 그런 학생들은 임상에 뒤어봤기 때문에 여기 와서 정말 이거밖에 없다, 나는 무조건 합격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사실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떤 애들이 흔들리냐면 24살 요런 애들, 대학 졸업하고 임상 간 적 없고 바로 온 학생들 보면 임상에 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 이제 뭐 내가 공무원 하겠다는 생각은 있어서 왔지만 임상이 어떤지는 몰라요. 한번 뒤어봐야 정신 차려요. 그래가지고 그걸 모르니까 여기 와서 공부하다가 공부하는 게 만만하진 않거든요. 대학 4년 동안 공부했는데 막상 여기 와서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러면 모의고사 성적 떨어지면은 nurse job 들어가가지고 내 그 찾아보고 앉아있어요. 그런 학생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바로 온 초시생들이 좀 그런 학생들 많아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대학 졸업하고 바로 온 26, 7 요런 애들, 그리고 대학 졸업하고 온 24살 요런 학생들이 보면 모의고사 성적에 마음이 막 소용돌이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날 그 떨어질 때마다 찾아보고 이러는데 그런 마음가짐이면 사실 합격 못해요. 그런 마음가짐이면 그러니까 사실은 그 처음에 대학 졸업하고 아직 머릿속에 공부하는 게 좀 습관이 남아있을 때 왔는 학생들이 합격 확률이 조금 유리하긴 해요. 공부하는 것도 습관이라 임상에서 한 5, 6년 있다가 오는 사람보다는 바로 온 학생들이 좀 합격률이 높긴 하지만 그런 마음가짐이면 오히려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에 너무 이렇게 연연해가지고 하지 말고, 물론 점수 중요하긴 하지만 더 열심히 해서 올려야지, 여기에 포커스가 있어야지, 아 내가 이거 되겠나 안 되겠나 이런 불안한 마음가짐으로 하면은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눈 파지 말고 앞만 보고 이제 달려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내가 이제 그 경쟁률 보여주니까 또 너무 이렇게 학생들이 막 경쟁률 보고 또 막 쫄아 했는데 사실은 응시율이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신청해놓고 이런 애들 있어요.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4학년 때 똑똑한 애들은 벌써 공무원 준비하거든요. 저도 이제 학교에 있으니까 똑똑한 애들은 국시와 공시를 같이 준비하는 애들 있어요. 그래서 2월 달에 국시를 치고 6월에 공무원 시험을 합격하는 그런 똑똑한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2월 달에 국시 쳐놓고 6월 달 사실 4개월밖에 안 되니까 너무 간격이 짧아서 일단 접수해놓고는 안 와요. 내가 모의고사 쳐보니까 이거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접수해놓고 안 오는 애들 다 4학년이야 보면. 그래서 실제 응시율은 경쟁률 보고 학생 경쟁률 발표 나오면 또 막 휘청휘청해요. 경쟁률 발표 나오면 또 막 울상해가지고 막 자기는 수원인데요 막 이런 애들 있어. 그러지 말고 실제 응시율은 그만큼 안 됩니다. 80%가 안 돼요, 응시율이. 4학년들 접수해놓고 안 오는 애들 많으니까 너무 그 경쟁률 발표 났을 때 또 막 휘청거리면서 또 막 널스죠. 그때 또 이때까지 공부했는데 뭐 이제 돌이킬 수도 없어요. 그런 마음이면 안 된다. 응시율 얼마 안 된다는 걸 생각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응시율 때문에 필기 합격선을 보면 원래 이제 수원시, 경기도, 수원시 같은 경우는 92점이 이제 필기 합격선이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92점 어떻게 만드냐면 국영한에서 특히 영어, 학생들이 제일 힘든 게 영어거든요. 영어는 점수 올리기가 좀 기초 베이스가 있는 학생들이 좀 유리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사는 뭐 죽으라고 외우면 되긴 하는데 영어가 조금 기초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은 힘들어요. 근데 점수를 사실 제일 잘 올릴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과목이 뭐냐면 이 관리예요. 관리는 열심히 하면 점수가 올라요. 이거는 뭐 누구라도 머리 나쁘고 좋고 상관없어요. 그냥 열심히 하면 점수 오르는 과목이기 때문에 관리에서 100점 맞아주고, 그리고 다른 과목에서 국어, 영어에서 조금 틀려주고, 이래서 평균 요 정도 95점 정도 만들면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관리는 목표를 항상 95점에서 100점으로 잡아줘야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아까 이제 기출 문풀만 듣고 뭐 합격해야지, 이 솔직히 그 합격 힘들어요. 그러면 그다음 내년에 또 와요. 학원에 기부천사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학원에서 시킨 대로 하는 게 제일 정답입니다. 많은 학생들을 이미 합격을 시켜봤고 이 학원이 올해 몇십 년 됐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이 노하우가 쌓여있는 학원을 믿고 이 정도 점수가 나오려면 관리에서는 95점, 100점 목표 가지고 공부하셔야 된다. 여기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또 합격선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인기 있는 지역하고 인기 없는 지역하고는 좀 점수가 편차가 커요. 근데 이제 어쨌든 다들 살고 싶은 지역이 또 정해져 있긴 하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 지원했으면 그만큼 점수가 나와줘야지 합격하는 거고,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제발 부탁드리는 게 있는데, 처음 공부를 할 때 그 단기 합격 수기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위지에 있을 때도 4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뭐 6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이런 거 정말 조회수가 작살납니다. 엄청나게 학생들 많이 보는데, 그런 학생이 저는 이제 엄청 많은 학생을 이때까지 강의를 했잖아요. 보면 그 단기 합격하는 사람은 전체 중에 한 0.1%도 안 돼요. 근데 그거에 너무 현혹이 돼가지고 나도 그렇게 단기 합격할 수 있겠지, 그 망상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학생이 단기 합격한 학생을 보면 서울대 출신이거나 솔직히 학벌이 좋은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 학벌을 무시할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뭐 좋은 학벌 나와야 돼 그런 건 아니지만 공부에 재능이 있는 학생이 아무래도 단기 합격 확률이 높긴 하더라, 뭐 이런 건 있어요. 근데 다 그렇진 않으니까 거기에 너무 현혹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또 유튜브에 보면 이제 간호직 공무원 4개월 만에 합격해서 이런 거 조회수 엄청나고 막 댓글이 막 800개씩 다 이러던데, 그 말을 믿지 마세요. 그 유튜브 뭐 신뢰합니까? 그 내 인생을 걸고 왔는 시험인데 그 유튜브 말이 뭐가 그렇게 신뢰로워서 내 인생을 거다가 믿고 그 사람 말을 100% 믿고 한다? 아, 정말 도박이에요. 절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학원을 믿고, 이제 학원은 이미 많은 학생을 합격시켜 봤어요. 학원에 쌓인 노하우를 믿고 따라와야지 그 유튜브 뭘 믿고 그 사람이 진짜 단기 합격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증거가 없잖아요. 또 이런 학생이 있어요. 4학년 때부터 준비를 했어요. 4학년 1년 내내 자기는 뭐 면접 안 보고 뭐 취업도 안 하고 계속 공부하는 학생도 있어요. 근데 2월에 국시 치고 이제 6월에 공시를 쳤어요. 그러면 4개월 만에 합격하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 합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걔를 보면 1년을 준비했고 그리고 국시 치고 공시 치고 4개월, 1년 4개월 준비한 거예요. 근데 합격 수기는 4개월 만이다 이렇게 올려요. 그러니까 그 합격 수기 100% 신뢰할 수 있는 정보는 아니다. 그리고 그 수기가 내한테 완전히 적용되지 않는다. 자, 그렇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거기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나는 왜 남들은 6개월 만에 합격하는데 나는 왜 2년 해도 안 돼? 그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그렇게 되기 쉽지 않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이 합격을 시켜보니까 2년 만에 합격한 합격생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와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바퀴를 돌 때는 초시생일 때는 잘 모르고 헤매는 경우도 많아요. 일단 방법과 방향을 못 잡아서 이래저래 뭐 오만 정보를 다 그 왜 단톡 있잖아요. 거기서 뭐 이런 정보 저런 정보 뭐 카페 가가지고 뭐 댓글 다 이제 솔직히 도움 안 되는 거 엄청 그거 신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방향 못 잡고 초시생 때 그렇게 공부하다가 그 다음에 재수해서 제대로 아 이거 아니구나 저건 아니구나 그때에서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2년 만에 하는 합격하는 학생이 사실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2년 만에 합격하기도 엄청 힘든 시험이에요. 2년 만에 합격했으면 진짜 잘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평균적으로는 그렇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너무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수생 이상이다. 이제 인강 듣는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삼수생 이상이면 본인이 공부한 거 잘못됐다고 생각해야 돼요. 삼수생 이상인데 사수하러 또 왔다. 근데 집에서 인강 듣는 학생들 보면은 인강 듣다가 이제 이게 일시정지가 되는 게 문제예요. 보면 일시정지가 되니까 일시정지 해놓고 카톡에 답장을 실시간으로 그렇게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이게 진도가 안 나가요. 그래서 나는 뭐 재수했다, 2년 3년 들었다 하는데 막상 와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안 됐는데 와서 질문해 보면 어떻게 2년을 했는데 이거 내용 하나도 모르지, 이런 학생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인강이 안 맞는 학생이고 인강 맞는 학생이 있어요. 근데 3수 이상이다. 그냥 학원 한번 오세요. 한번 와서 상담 받아보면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좀 알게 될 겁니다. 제일 정확한 정보 사실 학원에 갖고 있어요. 학원이 다 합격시켜줬는데 학원이 왜 잘 모르겠습니까? 학원 강사를 믿고 학원한테 와서 상담을 받는 게 맞습니다. 본인 방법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 빨리 이제 꺼내줘야지. 진짜 이렇게 뭐 이렇게 장수생도 많거든요. 노량진 가면 7년, 8년씩 막 하나 수 있는데 잘못된 방법을 계속 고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 와서 한번 상담받고 제대로 된 공부 방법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혼자 우물속에 갇혀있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인강 들으면서 집에서 완전히 뭐 완전 집콕하거나 아니면 스터디 카페 혼자서 완전 이렇게 고립되어 공부하는 학생들 많은데 그러면서 엄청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데 점수 안 나오니까 또 막 이제 우울해하고 이런데 그런 학생 되게 많은데 한 번은 학원 와서 상담 받으면 이게 아 내가 뭐가 잘못됐구나 좀 이제 깨닫게 되고, 그리고 실강의 장점은 진도가 잘 나가요. 그리고 절대 졸 수가 없어요. 딴짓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 보고 이제 뭐 딴짓 할 수가 없고 집중이 잘 되고 진도가 잘 나가기 때문에 이게 또 실강의 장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와서 이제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1단원의 이제 관리의 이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